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충남 지역 노동자들의 권익보호와 효과적인 정책 개발 등을 담당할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가 지난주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방효훈 센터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충남 노동권익센터가 지난 8일 현판식 갖고 개소를 했습니다. 충남 지역을 좀 아우르는 센터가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일단 충청남도 차원에서 나름 이제 종합적인 노동정책을 펴보려고 한 시도가 한 2, 3년 정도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다른 정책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정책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실현할 수 있는 정책 수단의 확보가 매우 중요할 텐데요.
예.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충남 노동권익센터가 노동정책을 실현하는 하나의 단위로서 매우 중요한 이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더군다나 이러한 노력이 그 민간과 함께 협력하는 기반 위에서 출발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네. 자, 그러면 이 충남도 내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나 관련 정책들이 좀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 어떻게 진단을 좀 하고 계시죠?
예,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노동정책이라고 부를 만한 것들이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보고요.
예. 예.
그전에는 이제 다소 파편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즉흥적인 그러한 정책들이 좀 있었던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비정규직 문제가 불거지면 이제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서 좀 나서고, 노동자들의 산재 문제가 생기면 노동안전 문제 때문에 또 이렇게 좀 나서고, 이렇게 좀 파편적인 모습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예. 예.
그 최근 이제 몇 년 전부터 서울 등 그 몇몇 지자체에서 노동정책을 보다 좀 밀도 있게 수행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고요.
예.
충남도 그러한 흐름에 이제 동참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일단 이런 정책들이 좀 제대로 추진이 되려면은 우선 이제 조례와 같은 이제 제도적 안정이 좀 필요하고요.
네.
또 이를 실현할 전담 기구가 필요한데, 여기에는 아마도 이제 정책을 그 민간과 함께 논의할 거버넌스 기구, 그리고 이제 종합적인 계획을 가지고 사업을 끌어갈 행정조직, 전담 행정조직이 필요할 거고요.
네. 네. 예.
또 우리 같은 이제 전문기구가 필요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충남의 경우에는 아직 그 만족할 만한 것은 아니지만 바로 이러한 이제 네 박자가 갖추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이제 남은 것은 이 네 바퀴가 유기적으로 잘 굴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렇게만 된다면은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본격적인 운영에 이제 들어갔는데 뭐 좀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떤 기능을 하게 될까요?
예, 일단은 뭐 다양한 노력을 좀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고민하고 집중해야 될 부문은 좀 취약 노동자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가 취약 노동자라고 한다면은 뭐 노동자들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열악한 조건이 좀 어려우신 분들일 텐데요. 많은 경우가 이제 비정규직이라든지 중소사업장 또는 이제 5인 미만의 영세사업장에 다니시는 노동자들, 그래서 노조가 없고 기댈 언덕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일 겁니다.
예.
우선 이제 법적인 권리를 지켜주는 일부터 시작해서 노동 실태를 조사하고 개선 방향을 제시하고 필요하면은 이제 그분들과 함께 사회적 캠페인 등을 통해서 노동 조건을 바꾸고 개선하려는 노력들을 벌여나갈 생각이고요.
예. 예.
또 사회가 이제 쭉 발전하면서 우리 이제 뭐 4차 산업혁명 이야기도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다양한 노동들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예.
또 다양한 이제 사회적 쟁점들도 생기고 있고요. 뭐 작년에만 해도 뭐 공유 차량과 택시 문제도 있었고요.
그렇죠. 네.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대안을 좀 함께 모색하려고 하고요. 무엇보다 이제 노동자들이 존중받는 사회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런데 사실 좀 이런 센터를 잘 몰라서 도움받지 못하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센터에서 좀 어떤 도움 받아볼 수 있고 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예, 저희가 이제 뭐 그 직접적으로 아마 피부로 와닿으실 수 있는 것은 이제 노동 상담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
이제 체불임금이라든지 이랬는데 월급을 받지 못하셨다든지 산업재해를 당하셨다든지 하는 노동 문제 전반에 대해서 무료로 노동 상담을 하실 수 있고, 그 상담은 이제 저희 센터에 상근 노무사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도 하실 수 있고, 또 지역별로 이제 있는 협력 노무사님들과도 함께 상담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예.
상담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권리구제에 나서야 될 텐데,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필요한 법률 지원도 함께 병행할 예정입니다.
예. 네.
그 월평균 금액이 그 일정액 이하의 이제 노동자들의 경우는 무료 소송이라든지 또는 이제 산재 신청이나 진정, 권리 구제에도 일정하게 이제 비용이 좀 들거든요.
예. 예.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어쨌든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이라든지 감정노동의 이런 문제들도 사회적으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분들을 위해서도 저희가 필요한 경우 이제 심리치유 등의 사업들을 전개할 예정이고요.
네.
그 센터가 이제 뭐 11월 8일 날 개소식 했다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은 이제 초기라서 홍보가 좀 부족합니다.
예. 네.
우선은 이제 이용하시려면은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가 1899-6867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막에 나갈 것 같은데 저희 홈페이지도 있고요.
네. 네.
아직 홈페이지가 뭐 완전히 개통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찾으셔서 전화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또 충남 지역의 좀 산업구조 등을 고려하고 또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노동 정책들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는 좀 센터에서 어떤 계획을 좀 가지고 있을까요?
예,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 또는 이제 업종별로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도 노동자들이 처한 구체적인 상황과 조건을 살펴보고 그에 맞는 개선 방향을 제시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예.
예를 들면 이제 올해는 그 지역의 이제 충남 지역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환경미화 노동자들의 이제 노동안전과 관련된 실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플랫폼 노동자 등의 노동 조건도 좀 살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예.
이러한 노력들은 당연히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과 함께 좀 진행해서 현장성을 좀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또 다른 사업으로는 이제 지역의 그 노동인권 지킴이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양성교육 등을 통해서 일정하게 요건을 갖추신 분들로 구성을 할 예정이고요.
예. 예.
이분들이 이제 구성이 되면은 대규모 실태조사는 아니어도 지역 맞춤형 소규모 실태조사를 여러 개 다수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런 속에서 그 대안들을 좀 노동자들을 위한 대안들을 좀 만들고 정책들을 제안할 그럴 생각입니다.
예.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예, 저희 이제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는 그 존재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동자들입니다.
네.
노동자들이 힘낼 수 있는 사회, 노동자들이 존중받는 사회를 좀 만들기 위해서 출발을 했고요.
예.
아직은 여러모로 좀 부족하고 이제 시작이다 보니까 많이 알려지지도 못하고 했지만요.
예.
그러한 목표에 맞게 저희가 이제 쓰일 수 있도록 우리 노동자들 그리고 도민 여러분들의 이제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때로는 응원도 좀 조금씩 보내주시면은 일하면서 힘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 방효훈 센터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